자, 3차 항의 계수가 1인 3차 다항식 fx에 대하여 f2랑 f3이랑 f4가 얼마인지는 모르는데 어쨌든 같다를 만족시킬 때 fx는 x-1로 나누어 떨어진다랍니다. 자, 그랬을 때 f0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어요. 자, f2랑 f3이랑 f4랑 모두 같답니다. 뭐 얼마인지 모르겠지만 그거를 적당히 k 정도로 잡아볼까요? 그러면 f2도 k고 f3도 k고 f4도 k다라는 건데 요거를 어떻게 한번 해석해 볼 거냐면은 x에다 2를 넣었더니 k가 나왔다는 거잖아요. 그 말은 fx를 x-2로 나누었더니 나머지가 k다 를 이렇게 써줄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겁니다. 왜? 1차식으로 나누고 있으니까 그 1차식이 0이 되게끔한 x를 넣어주면 나머지가 나온다. 그러면 f2는 k가 된다는 거죠. 그러면 얘들 마찬가지 본다라면 x-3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도 k인 거고 x-4로 나누었을 때도 나머지가 k다. 그렇다면 fx라는 놈이 어떻게 생겼을 거냐? x-2, x-3, x-4 플러스 k 정도로 생겼지 않겠느냐라는 거예요. 자, 세제곱의 계수는 1이다 라고 주어졌습니다. 이렇게 주어졌으니까 2 집어넣어도 k 나오고 3 집어넣어도 k 나오고 4 집어넣어도 k가 나올 수 있지 않겠느냐라는 거죠. 자, 이제 fx는 x-1로 나누어 떨어진다. 그러니까 x에다가 1을 넣어주면은 나머지가 0이 된다라는 거죠. 자, 그래서 x에다 1 넣어주시면은 1 넣으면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3 플러스 k죠. 그러면 마이너스 6 플러스 k인데 얘가 0이다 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k가 6이 됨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러면 fx 완성했고요. 0 넣어주시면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4니까 마이너스 24인가요? 그래서 f0은 마이너스 24 플러스 6이니까 마이너스 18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